네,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지금 올릭스 주가가 좀 핫하죠. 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는데, 어, 이제 주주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올릭스가 이제 기존에 어, 최근에 구천백억 어, 일라이릴리와 음, 기술 이전을 어, 계약한 어, 파이프라인 이외에 지금 신규로 지금 그러니까 오엘엑스 어, 칠공이 에이 어, 이외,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지금 진행이 잘 되고 있는데, 지금 하반기에 기술수출 두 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지금 조만간 발표를 할 게 탈모 치료제예요. 어, 탈모 치료제가 뭐냐면은 이제 음, 탈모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전 세계의 인구의 삼분의 일이 탈모고요. 어, 시장 규모는 어, 비아그라로 어, 지금 대표가 되는 음, 발기부전 치료제의 거의 열 배가 넘는다. 그래서 탈모 치료제를 개발하면은 뭐 노벨상을 탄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을 정도로 탈모 인구가 진짜 많고, 요즘 여성분들도 많은데, 뭐 기존에도 탈모 약이 조금 조금씩 있지만 뭐 프로페시아 등 이런 거는 부작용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부작용이 지금 현재 없는 오엘엑스 일공사 씨, 이거는 만약에 진짜 기술출 되면은 주가 열 배로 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남성형 탈모 치료제로 탈모 유발과 관련된 안드로겐 수용체를 타겟으로 하고, 기존 약물의 이제 전신 부작용, 아까 말씀드렸죠. 전신 부작용. 그래서 사실 뭐 발기가 안 되는 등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기 때문에 피내 주사로 투여가 되면서 어, 호주에서 어, 임상 일상을 진행해서 안정성 지속 효과가 확인됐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하고 지금 협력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최소 이, 삼조가 나올 수 있다는 지금 전망이어서 요게 나오면은 어, 주가는 예, 열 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전망이죠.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에 워낙 기술력이 뛰어난 어, 회사고, 대표님이 다른 건 몰라도 알앤디 투자나 이런 거는 정말 확실히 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올해 또 한 번 더 보는 게 예, 노인성 황반변성, 이게 이제 안과 치료거든요. 그래서 어, 내재 면역 경로의 핵심 타겟으로 하는 어, 엠브이디 팔십팔을 억제하는 first in class, 그러니까 세계 최초 기전을 갖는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임상 일상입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도 지금 모멘텀이 굉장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수출을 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기관들도 지금 엄청나게 선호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아마 어, 첫 번째로 탈모 치료제 기술수출이 나오고, 두 번째로는 노인성 황반변성, 어, 이게 이제 기술수출 나오게 되면 어, 올릭스는 진짜 주가는 날아갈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올릭스가 지금 현재 이제 기술수출 나온 거는 요거죠. 대사 이상 지방간염, 이제 메쉬라고 하죠. 네, 비만 관련 치료제 어, 일라이릴리하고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계약을 진행 중이다, 빅파마랑. 요거는 이제 뭐 대표님도 발표를 했죠. 예, 대표님도 발표를 해서 빅파마랑 현재 진행 중이다. 요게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그래서 어쨌든 어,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많고 열 개 이상 넘고 굉장히 지금 기대가 어, 올해 이제 바이오 임상 하반기에는 올릭스가 가장 기대가 된다고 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차트를 좀 보면은 그대로 지금 어, 녹아 있는데요. 뭐 요거는 이제 다 아시죠? 기술 이전 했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알엔에이 기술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플랫폼으로서 지금 다른 어, 지금 업체들도 계속 지금 어, 기술 수출을 하려고 지금 이제 try 중이에요. 그래서 이 기술을 지금 이용을 해가지고 어, 알앤디를 하고 그, 어, 기술 개발 그 약 신약 개발을 하겠다 이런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는 차트를 보면은 어, 보통 이렇게 많이 오르면 보통 이렇게 뭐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오르면 조정을 좀 세게 받는데, 아, 오히려 지금 올릭스는 횡보하면서 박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만약에 사만 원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매도가 아니라 매수 관점으로. 그래서 외국인들은 지금 다시 한번 모으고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왜냐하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올릭스는 어, 추가적인 기술 수출이 탈모, 특히, 특히 탈모 치료제가 지금 어, 기대감이 좀 높은데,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육만 원 돌파하고 오십만 원까지도 가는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 수출 나오고 두 번째 수출 나온 머크와 다이니치 산쿄까지 수출을 한 알테오젠 한번 보면은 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다섯 개 더 남았는데 추봉 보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횡보하다가 또 올라가는. 그래서 결국은 이 당시 주가를 보면은 올릭스랑 비슷해요. 이만 원짜리가 어 이렇게 해서 막 이십만 원 갔을 때 많이 갔다고 막 난리였거든요. 근데 더 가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올릭스도 지금 바, 보면은 요 정도 가격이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 횡보하는 가격. 지금 육만 원대니까. 예. 그래서 어 뭐 요 정도까지는 저는 조금 무리라고 보지만, 예, 어쨌든 네, 충분히 예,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올릭스 뭐 하반기에는 좀 기대해 볼 만하니까 이거는 매도보다는 눌림목에 좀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하시려면 현금이 좀 있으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제 현금 어 하는 그 매수하시는 법 소개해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제가 이제 무료로 리딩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있는데 이틀에 한 번씩 드리고 있어요. 자, 이십육 일, 이십팔 일, 삼십 일. 자, 보면 인투셀 삼만 이천오백 원에 오십 퍼센트 드려서 사만 구천 원 매도 드렸고, 나이백 같은 경우에 이만 삼천 원 드려서 삼만 삼천 원 오십 퍼센트죠. 자, 한국 비엔씨 금요일날 했는데 세 개 다 바이오주죠. 그래서 보시면 어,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매수를 해가지고, 자, 보면은 아침에 매수해서 상한가 갔죠? 자, 하루에 요건 삼십 퍼센트 아직 보유 중이에요. 수익 중 아닙니다. 아, 육천오백 원 매도 드렸으니까 아직도 천 원 더 남았으니까 오십 퍼센트 넘어야, 넘어야 되고, 그 다음 종목이 이제, 어, 나이벡 같은 경우에 예, 삼 일 연속 상한가를 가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요거는 수익 실현이 됐죠. 그 다음에 인투셀 같은 경우도 이십육 일날 드렸는데, 예, 급등해가지고 요것도 오십 퍼센트 달성을 했습니다. 자, 사만 구천오백 원 달성을 했죠. 차트 보면 하루만 달성을 한 게 아니라, 자, 이십구 일날도 오만 이천사백 원 달성했고, 어, 금요일도 사만 구천오백 원 달성했죠. 두 개 다 매도가 된 거예요. 이제 그러면 하나만 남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좋은 자리에서 미리 드려서 당일날 매수 매도는 조작할 수가 있으니 저희는 방송 보고 사셔도 삼, 사 일 뒤에 수익이 나는 안정적인 수익. 그래서 보통, 어, 한 이삼백만 원 굴리시는 분들이 일주일에 한 백에서 백이십 나시고요. 오백만 원 하시는 분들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수익이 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이하로 편안하게 한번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걸로 이제, 어, 올릭스, 어, 많이 떨어지는 날마다 조금씩 모아가시면, 어, 꽁도 잡고, 예. 꽁 먹고 알 먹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과자 잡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좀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선착순 이거는 많이 드릴 수가 없고 딱 백 분만 모집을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 순서대로, 어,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어, 그 수업료는, 어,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예. 돈은 제가 받, 받지 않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올릭스 자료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리포트가 있으니까 아이알 자료 제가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올릭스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올릭스 아이알 자료 드릴 거니까 올릭스라고, 어, 똑같은 번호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 보내주시면, 요거는 이제 텔레그램 초대가 아니고 그냥 자료만 원한다, 원한다 그러면 피디에프 파일로 선착순 열 분께 올릭스 자료를 보내드릴 거니까, 어, 나는 바빠가지고 좀 올릭스 자료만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올릭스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하반기에 가장 핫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가지고 계신 분들 뭐 대부분 수익 중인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하반기도, 어, 탈모치료제도 기술수출 최소 이, 삼 조 나와서 열 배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